두 복소수 알파가 2 플러스 i, 베타는 2 마이너스 3i에 대하여 알파 알파바 더하기 알파바 베타, 알파 베타바 더하기 베타 베타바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지금 알파 베타가 주어졌기 때문에 알파 베타 집어넣어도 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근데 보니까 켤레복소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요식을 변형한 다음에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 유형은 뭐냐면 식 변형 문제, 식 계산 능력 중에서 우리가 식 변형을 이용하는 문제입니다. 자, 요 식에서요, 알파가 있는 거 볼까요? 알파, 알파바, 여기도 알파, 베타바 이렇게 두 개씩 짝을 지어 볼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짝을 지어 보면은 앞에 거는 알파로 묶여지겠죠. 알파바 플러스 베타바가 되고요. 뒤쪽은 자, 베타가 공통으로 있어요. 베타로 묶어봅니다. 그럼 알파바, 여기 베타바. 인수분해 하는 것처럼 한번 묶어보는 거예요. 꼭 인수분해가 아니라도 상관없죠. 인수분해는 우변이 0을 만들어야 되지만 이 식은 그냥 이 좌변만 가지고 식을 변형시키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공통인수가 보이네요. 알파바 플러스 베타바가 공통인수가 보이죠. 알파바 플러스 베타바로 묶어주면 여기는 알파, 베타가 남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요, 뭐 이 정도에서 집어넣어도 되고요. 또 요거 만약 켤레복소 성질을 알면은 이것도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 켤레복소수 이렇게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알파 플러스 베타 값만 구한 다음에 그 켤레복소수랑 곱하면 되겠죠. 알파 플러스 베타 값을 계산을 해보면요. 2 더하기 2니까 4 나오고요. i 마이너스 3i니까 마이너스 2i가 됩니다. 그러면 이거의 켤레 복소수는요, 4 플러스 2i가 되겠죠. 자, 두 개를 곱해봅니다. 그럼 켤레니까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4, 4, 16 빼기 뒤에 거 제곱하면 마이너스 4가 돼요. 그래서 플러스 4. 답은 20이 됩니다. 다음 문제 끝나겠습니다.